Vegetarian.
It's vegan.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살펴본 vegetarian 그리고 vegan이라는 단어를 설명하는 데 필요했던 동사 단어 exclude 그리고 abstain 이 동사 단어를 가지고 구조 패턴을 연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 대상에서 제외된 유지보수 비용, 이 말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의미를 어떻게 바꾸고 싶은 거냐면요. 우리가 배제한 그 가능성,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자, 그렇다면 그들의 건강을 위해 술을 멀리하는 사람들이라는 영어 표현은 어떻게 만들까요? 자, 패턴 연습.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Exclude, exclude.
뭐뭐를 제외하다, 가능성 등을 배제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동사 단어인데요. 자, 비동사가 뿌리동사로 나왔고요. excluded는 ed를 달고 변신했습니다. 비동사와 ed 변신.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문법에서 수동태라는 구조죠. 자, 제외되었습니다라는 표현은 이렇게 했는데요. 그러면 고려 대상에서 제외된 유지보수 비용, 이 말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외된 유지보수 비용. 자, 굉장히 복잡할 것 같지만 의외로 굉장히 간단합니다. 저희가 연습했던 구조 패턴 두 번째, 뿌리동사인 비동사를 쏙 빼주면 되는 거죠. 자, 저희가 첫 번째 만들었던 문장에서 뿌리동사만 쏙 빼고 변신한 동사만 남기면 바로 이런 구조가 되는 거고요. 바로 이 구조가 고려 대상에서 제외된 유지보수 비용이라는 의미가 되는 구조가 됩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 excluded가 뿌리동사가 아니라는 거죠. 변신한 동사입니다. 따라서 완성된 문장은 아니고요. 대신에 이만큼이 하나의 의미 덩어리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고려 대상에서 제외된 유지보수 비용이란 표현을 넣어서 고려 대상에서 제외된 유지보수 비용을 재고해야 합니다 라는 문장을 만드는 것도 어려운 일은 아니겠네요. 재고해야 합니다. We should reconsider 고려 대상에서 제외된 유지보수 비용을. Maintenance cost excluded from consideration. 뿌리동사 excluded 변신한 동사. 자, 이번엔 동일한 동사를 가지고 다른 구조의 패턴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법적으로 보면 이게 훨씬 더 어렵지만 정말 정말 간단하게 구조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문장은 이런 건데요. 우리는 그 가능성을 배제했습니다. 우리는 배제했습니다. We excluded the possibility. 주어, 동사, 목적어, 가장 간단한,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많이 쓰는 이 문장 구조에서 의미를 어떻게 바꾸고 싶은 거냐면요. 우리가 배제한 그 가능성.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목적어만 앞으로 보내면 됩니다. 구조 연습 패턴 여섯 번째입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에서 목적어를 앞으로. 목적어 앞으로 나와서 the possibility we excluded 라고 하면 우리가 배제한 그 가능성이라는 의미를 전달하는 구조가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excluded가 여기서 뿌리 동사가 아니라는 거죠. 이제 숨어서 나온 동사가 된 거고요. 요 사이에 숨겨준 뭔가가 생략된 거죠. 문법에서는 이거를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생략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자, 이제 이 의미 덩어리 하나를 통째로 다시 문장 속에 넣어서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배제했던 그 가능성을 재고해야 합니다. We should reconsider the possibility we excluded. 뿌리동사 possibility 뒤에서 이렇게 숨어 나온 동사. 자, 그리고 이번에는
Abstain, abstain.
자, abstain은 무엇을 멀리하다, 거리를 두다, 참석하지 않다, 뭐 이 정도의 의미를 갖고 있는 동사인데요. 자동사로 쓰기 때문에 보통 이런 식으로 쓰죠. From이라는 전치사의 도움을 받아서 거리를 두는 대상을 표시합니다. 건강을 위해서 술을 멀리합니다 라는 표현을 할 때 abstain from alcohol for their health. 자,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그들의 건강을 위해 술을 멀리하는 사람들이라는 영어 표현은 어떻게 만들까요? 간단하죠? 뿌리동사였던 abstain 앞에, 동사 앞에, 뿌리동사 앞에 who라는 단어만 쏙 넣어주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그들의 건강을 위해서 알코올, 술을 멀리하는 사람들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요. 자, 바로 이 구조를 이용해서 이런 표현도 할 수 있는 거죠. 술을 멀리하는 사람들이 더 오래 사나요? Do people, 사람들, 어떤 사람들 who abstain from alcohol, 술을 멀리하는 사람들이 live longer, 더 오래 사나요? 자, 그럼 동일한 패턴을 이용해서 abstain 동사를 결근했다, 참석하지 않았다는 의미로 써서 어제 결근했어요. 뿌리 동사입니다. 결근한 직원들, 자, 숨어서 나오는 구조로 만들고요. 그리고 이 구조를 이용해서 어제 결근한 직원들이 정직당했습니다. 정직당했습니다가 뿌리 동사고요. Who 뒤에 숨어 나온 동사 이렇게 되는 구조. 자, 힌트노트 6가지 구조 연습 패턴에서 바로 이 패턴. 뿌리 동사 앞에 뭔가를 쏙 넣어서 숨어 나온 구조로 바꿔주는 바로 이거죠.